일요한자 10번째 시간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한자 아래 하자로 끝나는 낱말들 몇 개 좀 묶음이 있어서 몇 개 한번 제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우리가 보통 보면 폐하, 전하, 각하, 귀하, 막 귀하는 요즘도 쓰지만은 또 쓰지 않는 그런 말들도 좀 있습니다. 그렇지만 쓰지 않는다고 뭐 알 필요까지 없는 것은 아니지 않느냐, 뭐 알아놓는 것은 필요하리라 생각하고, 또 가끔 사극을 볼 때도 나오고, 또 그 이외에도 아래 하자가 붙는 낱말들 좀 있습니다. 그런 것을 제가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하가 붙는 경칭들, 그리고 편지 극봉에 쓸 수 있는 말들, 요즘 안 쓰는 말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만 부담 없이 이 시간을 한번 뭐 즐긴다 생각하시면 어떨까요? 그리고 기타 아래 하자를 쓰는 낱말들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경칭들로 보면 주로 폐하, 전하, 저하, 각하, 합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아무렇게나 쓰는 것은 아니고 그 쓰는 대상이 있고 그 쓰는 이유가 있거든요. 막 그런 것을 한번 한자 글자와 함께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폐하라는 말은 황제에 대해서만 씁니다. 자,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황제국이라고 일반적으로 한 것이 대한제국, 그렇죠? 대한제국 때이기 때문에 그때는 고종 황제 폐하, 황제 폐하 이제 이렇게 했지만, 그전에는 주로 이제 국왕의 자격으로 전하라는 낱말을 썼습니다. 왜 황제에 대해서 폐하라고 쓰느냐? 이 폐자라는 것은 섬돌을 얘기합니다. 계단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계단 아래에서 우러러 뵙니다. 근데 이러한 뜻으로 썼어요. 예를 들어 가지고 중국에 자금성이 있는데, 이게 이제 안에 이제 뭐 황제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대신들이 이제 여기 와서 어떻게 서서 황제하고 어떤 커뮤니케이션 할 때 이 계단을 이렇게 올라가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신하들은 이 계단 아래에 있는 거죠. 아래에 있고 황제는 위에 있고, 연락은 누가 하느냐? 환관들이 하는 것이죠. 혹시 신하가 위에 황제한테 가까이 가서 뭔가 문서를 전해줄 때 또 위협을 가할 수 있으므로 이제 환관이 왔다 갔다 하면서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합니다. 그래서 대신들은 이 계단 아래, 이것이 계단 폐자라는 것이죠. 계단을 뜻하는 글자예요. 계단 아래에서 황제 폐하를 뵙니다 하는 그런 뜻으로 폐하 이렇게 되겠죠. 이 폐자는 보면 이러한 글자예요. 섬돌, 계단이다. 여기에서는 주로 이제 대궐의 섬돌을 얘기하죠. 아무 섬돌의 폐라고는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계단을 얘기할 때는 일반적으로 이 계자를 씁니다. 계단 할 때 계자거든요. 보면 섬돌과 이 폐와 계는 조금 닮았어요. 왼쪽에는 이렇게 언덕부자가 있습니다. 그렇죠. 좌부변이 있고 오른쪽에 붙는 것이 이것이 섬돌비라는 글자와 다 계자는 글자예요. 섬돌비는 보면 아래에는 이제 흙이 있습니다. 흙 위에 비자가 있습니다. 견줄비. 이것은 사람이 두 사람이 이렇게 나란히 서 있는 것이에요. 흙 위에 사람이 두 사람이 나란히 서 있다. 그리고 이 언덕을 보면 좀 계단 모양으로 생겼죠. 위로 올라가는 것이므로. 그래서 이것을 계단이라고 한다.
그래서 섬돌폐다 또는 이것은 섬돌계다 이렇게 되는데, 그 계단 아래에서 황제님을 뵙습니다. 저는 계단 아래에 있습니다. 막 그런 의미로 이제 폐하라는 그런 말을 썼겠죠. 이제 중국에서는 황제가 처음으로 된 것이 진시황이죠. 시황제니까. 네, 진시황제. 그래서 그때부터 쓴 것은 아니고 기록을 보니 한나라 이후에 사용을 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황제보다 낮은 제후국들, 중국 기준으로 보면 제후국들이 되겠고, 예전에 고려나 조선이나 이런 것도 그런 정도의 등급으로 되었다. 그래서 전하합니다. 국왕에 대해서는. 네. 이 전자는 이제 큰 집전이다 이렇게 되고 궁전을 얘기하게 되겠죠. 마찬가지로 그 궁전 아래에서 임금님께 이렇게 말씀드린다 이런 뜻으로 하 이렇게 되겠어요. 그 아래는 저하라고 해서 왕세자다. 이 저자라는 것은 집을 얘기합니다. 근데 이 왕세자에 대해서 저하라고 하는 것은 우리만 썼다. 중국이나 일본에는 이 말 쓰지 않았습니다. 이 저자는 이제 집을 얘기합니다. 뒤에도 나오겠습니다만 우리가 저택이다. 그렇죠? 또 사저에 간다 할 때 저자를 씁니다. 그래서 큰 집이다. 각하와 합하도, 이 각과 합도 어떻게 보면 어떤 건물의 일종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각하라는 것은 각은 문설주 각이다. 지금은 일반적으로 국가수반. 네, 그래서 결국 한자로 서는 나라는 중국과 우리와 일본밖에 없지 않습니까? 현재로 보면. 그래서 한자로 표기할 때는 막 이 동양 삼국만 쓴다 이렇게 되는데, 우리나라 경우에는 대통령에 대해서만 일반적으로 각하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지금은 이제 각하라는 말을 대통령에 대해서도 잘 안 쓰죠. 공식적으로는 대통령님 이렇게 되는데, 예전에는 좀 낮은 데까지 썼어요. 정부통령, 대통령과 부통령, 그리고 국무총리, 부총리, 장관도 장관 각하 이런 모양이에요. 아주 우리나라의 그 건국 초기에는. 그리고 장군에 대해서도 뭐 무슨 무슨 장군 각하 이렇게 얘기를, 각하라고 얘기를 했는 모양이에요. 그러다가 뭐 어느 시점에 와서는 이제 각하란 말을 대통령에게만 써라, 다른 사람에게는 쓰지 마라 이렇게 됐죠. 그리고 합하라는 말에 합도 이렇게 쪽문을 얘기합니다. 쪽문을 얘기하는데 어떤 건물의 사이즈로 봤을 때 막 이 합이라는 것이 있었다. 이것은 왕세손 또는 대원군, 대원군은 임금의 아버지를 얘기하죠. 예, 살아있을 때 임금의 아버지는 가장 유명한 분이 흥선대원군 이하응, 예, 그렇죠. 고종의 친아버지죠. 그분을 보고 대원위 합하, 대원위, 위라는 직위가 있겠죠. 대원위 합하 이렇게 했고, 원래는 이제 정일품, 영상, 좌상, 우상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각 합하 이렇게 썼습니다. 썼는데 이 각하라든지 합하라든지 이런 것은 각이나 합이나 이런 것은 어떤 건물을 얘기를 하는 건데, 일반적으로 우리나라에서 궁궐에는 이렇게 건물의 크기에 따라서 또는 용도에 따라서 이름들이 다 있었어요. 전, 당, 합, 각, 제, 헌, 루, 정, 이제 이런 것이 궁전에 있었다는 것이죠. 일반적으로 8개가. 전이라면 가장 큰 것이에요. 건정전이다, 뭐 인정전이다, 뭐 여러 가지 많이 있죠. 우리가 국사에서 보면 당이라는 것도 있어요. 연경당이다, 희정당. 당은 전보다는 조금 역할이나 사이즈가 적다 이렇게 되고, 합이라는 것도 이제 상당히 높죠. 각이라는 것도 규장각이다, 장경각이다, 이제 이런 것이 있었어요. 그래서 합과 각은 막 서열을 보면 합이 조금 높은 것이다, 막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제라는 것도 있습니다. 낙선재다, 뭐 이런 것이 있죠. 헌도 이렇게 건물을 뜻합니다. 주로 동헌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리고 루가 있습니다. 루는 이제 2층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경회루다. 또 정원할 때 정자할 때 쓰는 정입니다. 뭐 향원정이다, 무슨 정이다. 우리나라에 이제 궁궐에가 많이 있죠. 여기에서 전하는 여기에서 나왔죠. 합하, 각하는 여기에서 나왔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각하가 높냐, 합하가 높냐? 옛날 기준으로 보면 합하가 좀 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왕조시대에는. 그러면 지금은 이제 왕조시대가 아니니까 왕세손이나 대원 이런 것이 없죠. 그래서 현재로는 각하라는 게 우리가 보기에는 가장 높은 단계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궁전의 어떤 건물과 관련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그런 낱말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택할 때는 이렇게 집저자를 씁니다. 집저자, 그렇죠? 집이다, 저택이다. 저하할 때, 저하는 큰 집을 얘기한다. 보통 집보다 크다. 그래서 사저다. 자, 대통령이 임기 마치고 사저로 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관리들이 있는 큰 집에 관리의 우두머리가 있는 곳은 관저에 갔다 할 때도 이 저자를 씁니다. 그렇죠? 자, 이것은 이제 이 각시 시자를 알면 대부분 이제 해결이 되겠죠. 다 저것이 상당히 중요한 글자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시는 예를 들어 창시개명이다. 시를 만들고 이름을 고친다, 이렇게 되겠죠. 시라는 것은 사실은 성과 시가 있죠. 성, 이렇게 성과 시가 있는데 창시개명은 창성개명이 아니고 창시를 바꾼다. 시는 성보다는 좀 하나 낮은 단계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궁금하시면 또 한번 제가 영상에 올린 거 한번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은 아래 한일자 넣으면 근본을 뜻한다. 그리고 또 사람 인을 붙이면 낮다는 뜻이에요. 저온. 오늘 구체적인 글자는 좀 설명을 안 드리겠습니다. 그냥 글자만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집음자를 넣으면 밑이다. 저변에 깔렸다 할 때 밑변이다, 저변이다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밑졌다. 손을 넣으면 거스른다는 뜻이에요. 저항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저하할 때는 집저자를 쓴다. 이렇게 이 저하는 우리나라에서만 썼다는 것을 알면 되겠죠. 그리고 좀 종교와 관련돼서 보면 성하, 예하라는 말이 있어요. 성은 성스럽다는 뜻이죠. 이것은 교황, 천주교 교황에 대해서 쓰는 것이다. 그리고 정교회 총주교, 동방정교회 총주교에 대해서도 쓰고 티베트 불교 달라이라마도 성하라고 하는 모양이에요. 예하라는 말이 있는데 이건 상당히 글자가 어렵습니다. 사자를 뜻합니다. 사자. 사자가 앉는 자리다. 그것을 예좌라고 합니다. 예좌. 그래서 이것은 아주 덕이 높으신 고성, 부처님과 관련된 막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예좌라는 것은 부처님이 앉는 자리다. 그리고 이제 덕이 높은 고성이 앉는 자리다. 그래서 왜냐하면 그 사자라는 것은 가장 용맹스럽고 위엄이 있고 권위가 있는 그런 것을 얘기하죠. 그래서 사자가 앉는 자리는 예자, 사자자가 같다. 우리가 사자후를 바란다. 그런 얘기 있죠. 사자후, 부처님이 설법을 할다. 그것을 사자후를 바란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예자는 사자다. 그리고 부처님과 관련된다 해서 예하란 말을 쓴다는 것이죠. 경우에 따라서는 일평생 못 만날 수도 있지만은 이 낱말을 또 경우에 따라서는 만날 수 있습니다. 네. 자, 이제 편지 급봉 이름 뒤에 붙여 쓰는 말이 좀 많이 있습니다. 하자를 붙이는 귀하라는 걸 많이 쓰죠. 귀는 귀할 귀자예요. 귀하다는 것은 뭔가 아주 정말 보배 같은 그런 얘기, 그런 것을 얘기하죠. 그래서 이 귀자에는 아래 조개패가 있습니다. 그렇죠. 조개패를 이렇게 두 손으로 들고 있는 것이에요. 보물을, 재산을, 재물을 들고 있는 것이 귀할 귀자 이렇게 되겠죠. 이 조개라는 것은 이러한 조개다. 아무 조개나 아니다. 소라나 홍합 껍질 같은 것이 아니고 이렇게 생긴 것이다. 이것은 자안패 또는 보패라고 한다. 네. 보패는 이제 여기서 변해서 보배라는 말이 나왔죠. 네. 이렇게 해서 귀할 귀자를 쓴다. 그래서 귀하신 분에게 보낼 때, 편지를 보낼 때 귀하. 보통 귀천을 따지지 않고 일단 편지를 쓸 때는 누구누구 귀하 이렇게 많이 쓰죠. 네. 요즘은 무슨 누구누구 님 뭐 이렇게 쓰기도 하고 또 누구누구 님 귀하라고도 쓰는데 뭐 님 귀하까지 쓸 필요 있겠어요? 누구누구 님 또는 조금 격식을 갖춰야 될 때는 또는 웃어른이라든지 이럴 때는 귀하 이렇게 쓰면 되겠죠.
회사에 보낼 때는 끝봉에 귀중이라고 씁니다. 그렇죠? 주식회사 어디 어디 귀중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귀중 쓸 때는 앞에 사람 이름을 쓰면 되지 안 됩니다. 사람 이름을 쓰고 귀하 쓰고 회사 이름을 쓰고는 뒤에 귀중이라 쓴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좌하라고도 씁니다. 어떤 사람의 앉은 자리, 좌석, 앉아 계시는 분에게 내가 뭔가 편지를 보낸다. 누구누구 좌하. 잘 안 쓰죠? 요즘은. 예전에 썼습니다. 옛날. 저도 써본 적은 없어요. 예. 괴하란 말도 있어요. 괴는 이렇게 책상을 얘기합니다. 책상 괴. 그리고 또 책상을 뜻하는 책상 안이 있습니다. 괴하, 안하 다 이렇게 같은 말이에요. 좌하, 괴하, 안하라는 것은. 그리고 이제 조카하라고도 하죠. 조카는 조금 좀 비슷한 끼리라든지 조금 낮다든지 이렇게 씁니다. 조카는 이제 발족자으로 사실은 높은 사람한테 쓰면 안 되겠죠. 자기보다 높은 사람보다는 자기와 동년배나 조금 아래 또는 가족들에게도 쓰는데 이 말이 변해서 우리가 쓰는 조카다, 예, 할 때 막 그렇게 변했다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여기에서 보면 이제 안하라는 게 책상 안자인데 이런 말 가끔 듣죠. 어느 안전이라고 함부로 짓거리느냐 이렇게 이런 얘기 우리가 어른들 앞에서 또는 사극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안자도 책상입니다. 결국 안하는 그 책상에 앉아 계신 분에게라는 그런 뜻인데 안전은 책상에 앉아 계신 분 앞이죠. 그렇죠? 그래서 상당히 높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상대가 책상에 앉아 있으므로 그 반대되는 입장인 사람은 서서 있으니까 상당히 계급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어느 안전이라고 함부로 짓거리느냐 할 때 눈 안자를 쓰면 안 됩니다. 책상 안자를 쓴다 이렇게 되겠죠. 자, 좌자에 이제 좌하라고 했을 때 자리 자지요. 이것은 요 세 글자를 같이 보면 되겠죠. 이것이 앉을 좌다. 앉을 좌는 사람이 앉죠. 그래서 사람이 있습니다. 어디에 앉느냐? 옛날로 치면 땅바닥에 앉는다. 흙 위에 앉는다. 이렇게 흙토를 쓰면 되겠습니다. 흙토와 사람이니 돼 있다. 그리고 이 자리가 집 안에 있다 해서 집음자를 넣으면 이제 좌석이 되는 것이고요. 이것은 앉는다. 이거는 자리다. 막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가끔 섞어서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이 앉을 좌는 연좌농성한다. 연은 이어서 앉는다. 옆에 계속 줄줄이 이어 앉아서 농성을 하는 걸 연좌농성이라 하죠. 그리고 여기 자리는 좌석이다. 이 좌석이라 할 때는 이 앉을 좌를 써도 되는 걸로 이렇게 사전에 나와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제방변 손을 넣게 되면 꺾는다라는 그런 좌자가 됩니다. 좌절한다, 좌절시킨다, 좌절한다 할 때 이 좌자를 쓴다. 이 글자를 알면 같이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앞에 이제 괴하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책상 괴. 이것은 안석괴와 아마 거의 같은 것입니다. 안석이라는 것은 자리에 보료라든지 이렇게 또는 방에 앉아있을 때 이렇게 등을 기대거나 팔을 기대는 막 그런 책상을, 조그마한 책상을 탁자를 얘기한다. 협탁자 같은 거. 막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생긴 것이다. 그리고 우리가 괴라고 하면 이제 괴짝이라는 말이 생각이 나는데, 괴짝 할 때는 이 괴자를 씁니다. 나무로 만들었으므로 나무 목에 안에 보면 이렇게 상자라는 뜻하는 상자방이 있죠. 뭐 상자에다 뭐 넣어 놓는자, 무엇을 넣어 놓느냐, 귀할 기자 앞에서 나왔습니다만 그 귀한 것을 넣어 놓는다. 여기에 귀할 기자를 쓰고 이것이 괴다. 이것으로도 괴가 됩니다. 그리고 특히 나무로 만들었다 할 때는 나무 목을 쓰면 함괴다. 나무 괴짝 할 때 그렇게 쓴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그 이외에 하자가 붙는 낱말을 몇 개 보겠습니다. 우리가 무슨 산하다, 휘하, 슬하, 수하 막 이런 얘기를 가끔 합니다. 산하라는 것은 산은 우산을 얘기하죠. 그렇죠? 우산 산자입니다. 이렇게 복잡하지만 쉽습니다. 네, 이렇게 되죠. 우산 모양입니다. 자, 우산 아래에 있다. 비가 오는데 그 우산 속에 들어가 있다. 그래서 그 어떤 휘하에 들어가 있다는 것이에요. 어떤 인물이나 기구, 조직 따위의 어떤 세력, 그 아래에 있는 것이 산하다. 산하단체, 이런 얘기가 되죠. 그리고 누구 어디에 휘하다 할 때는 휘자는 대장 깃발을 얘기합니다. 대장이 있는 곳에 깃발이 있겠죠. 그 아래에 모여있는 무리들이다. 그래서 휘하, 어떤 주장, 네, 주장의 지위 아래 또는 그 아래에 딸린 막 그런 것을 휘하라 한다. 나의 휘하에 어떤 장군이 있을 때 내 휘하에 많은 장병을 거느리고 있다. 이렇게 되겠죠. 슬하라는 말은 그래서 요즘 잘 안 씁니다만 참 좋은 말인 것 같아요. 뜻을 보면 슬은 무릎입니다. 무릎 아래에 있다. 내 무릎 아래. 그래서 부모님 슬하, 그렇죠? 어머님 슬하, 아버님 슬하, 부모님 슬하. 부모님의 무릎 아래에서 놀았죠. 우리가 어릴 때는 뭐 커서도 부모님 무릎 앞에 이제 절도 해야 되고 이랬습니다. 그래서 어버이의 곁을 슬하라고 한다. 이렇게 되겠죠. 이제 수하란 말이 있습니다. 수, 손수자. 내 손 아래, 내 손 안에 있다. 또 내 손 아래에 있다. 손 아래를 얘기합니다. 내 수하. 그는 나보다 수하다. 그건 내 밑이다. 이런 얘기겠죠. 어떻게 보면 이것은 이제 수하는 부하하고 같은 말입니다. 여기에서 부는 떼를 얘기합니다. 무리, 어떤 단체, 모임의 아래 사람이다 할 때 이제 부하가 되겠죠.
네, 오늘 여러 가지 하자가 들어가는 낱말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뭐 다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쓰지 않는 말도 사실은 많이 있죠. 그렇지만 알아둘 필요는 있습니다. 한 번은 듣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외우고 싶으면 한번 노트에 한번 적어보시면 어떨까요? 폐하, 전하, 저하, 각하, 합하, 귀하, 좌하, 괴하, 안하, 조카, 이런 것은 잘 안 쓰죠, 요즘은. 그리고 산하, 산하단체, 휘하, 그리고 설하, 수하, 이런 하자 돌림으로 끝나는 낱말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